이미 이제 세계 정신보건의 흐름은 병원 중심에서 지역사회 중심으로 이렇게 많이 바뀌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전하는 단계를 보시면 다른 나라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낙후된 정신보건 시스템을 좀 발전시켜서 중증 정신질환에서 국민 전체의 정신건강 증진으로 확대했다. 호주 같은 나라는 2002년에 했네요. 우리나라는 정부가 이 선언을 2012년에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앞으로 10년 있으면 우리도 이런 선언을 할 겁니다. 그죠? 지금 지난주에 국회에서 통과된 정신보건법 전면 개정안에 의하면 우리 법에도 적어도 선언적으로지만 정신질환자의 복지를 국가가 지원할 수도 있다. 했으면 좋겠다. 하면 바람직하겠다. 이런 선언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실질적인 예산이 투입이 되고 하는 거는 어쩌면 우리가 앞으로 조금 더 기다려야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비슷한 내용들이 다른 나라에도 다 이렇게 이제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우리나라의 단계가 어떤가 하는 걸 한번 볼까요? 여기 정신병원의 수를 반으로 줄입시다. 60년이요. 정신병원을 아예 폐지합시다. 70년대요. 90년대에 지역에서 활성화합시다 하는 게 99년이고요. 2011년이 되니까 조기 개입, 심리치료, 재활, 사회복귀, 그리고 중증 정신질환자의 신체질환 치료. 저희 병원에서도 앞으로 중증 정신질환자의 신체질환 치료하는 것을 갖췄으면 하는데 아마 이렇게 되려 그러면 또 조금의 시간이 더 필요할 거다. 우리가 지금 어디쯤 가고 있는가 하는 거에 대한 감이 잡히시죠. 그죠? 이게 이제 남들이 간 겁니다. 이탈리아도 보면 비슷한 단계를 거쳤습니다. 물론 우리하고 문화적 여건이 다르고 시스템이 다릅니다. 저런 나라들은 대부분의 정신병원이 다 국립이에요. 국립. 사립이 아니고, 그래서 우리는 대부분의 정신의료가 사립에 의해서 제공이 되고 있고 이러기 때문에 그대로 적용할 수는 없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전체적인 방향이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또 하나는 이제 이런 겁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만성보다는 조기에 개입하는 게 사회적으로는 이득이다. 그리고 중증도 중요하지만 일반 국민, 경도 내지 중등도의 문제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을 얼른 고쳐가지고 국가의 생산성을 높이는 게 투자다 하는 거에 대한 접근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전체적인 흐름은 2013년에 저희가 돈을 들여서 OECD 전문가, 정신건강 전문가들로 우리나라에 와서 여러 분야의 여러분들을 만나고 나서 우리한테 권고한 게 있습니다. 니네 나라의 문제는 크게 이 세 가지다. 첫째, 아직도 병원에 입원시켜서 치료하는 게 다인 줄 안다. 거기에 너무 비중이 크다. 지역사회로 빨리 이행을 좀 해라. 둘째, 어떻게 중증 정신질환자만 정신장애라고 생각하냐. 우울, 불안, 불면 이런 거에 대해서도 제발 좀 관심을 좀 가져라 하는 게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정신보건에 대해서 컨트롤 타워가 없다. 이게 환자가 병이 걸리면 알아서 어디선가 좀 데려가서 진단받게 하고 치료받게 하고 퇴원하면 재활하게 하고 뭔가 좀 이런 시스템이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순전히 지 마음에 맡겨놨냐. 지가 가고 싶으면 가고 치료받고 싶으면 치료받고 병원 그만 다니고 싶으면 그만 다니고 이렇게 하면 어떡하냐. 뭐 좀 시스템 좀 갖춰라. 고 해서 만들어진 집이 이 집입니다. 나라가 그래 그러면 뭐 하나 만들자. 그래서 일단 우리나라는 기초 있고 광역이 있는데 중앙센터는 없다 그래서 지금 국립정신건강센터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하고서 이제 크게 두 가지를 강조했습니다. 첫째, 그에 대해서 돈 좀 써라. 돈을 너무 안 쓴다. 근데 불행하게도 이 보고서는 보건복지부만 열심히 보고요. 돈을 주는 분들이 봐야 되는데, 그죠? 네. 그리고 이 정신건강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누군가의 훨씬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서 뭘 좀 많이 바꿔야 되겠다. 그냥 정신보건 영역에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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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가 굉장히 어렵겠다. 그래서 이제 이분들 얘기는 예를 들어서 대통령 직속, 뭐 국무총리 직속, 뭐 좀 그런 위원회건 뭐가 있어서 좀 지대로 해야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서. 근데 어떻든 우리 정부가 이런 거를 잘 받아들여서 지난 3, 4년간 열심히 준비를 해서 금년에 범부처, 여기 보면은 관계부처 합동입니다. 그래도 국가정책조정회의에서 국무총리께서 이거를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잘 했으면 좋겠다. 이제 전체적인 흐름은 이미 아까 말씀드린 그런 흐름하고 일치를 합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을 담아서 뒷받침할 수 있는 정신보건법 전면 개정안이 지난주에 이제 국회에서 통과가 돼서 적어도 법적인 뒷받침과 어떤 이런 걸 추진할 수 있는 기본적인 틀은 이제 마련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직 안 돼 있는 게 뭐냐? 우선 여러분 다 짐작하시다시피 돈이 없죠. 돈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결국 돈은 항상 없습니다. 여러분 가정을 생각해 보십시오. 돈이 풍족해서 뭔가 돈 쓸 일 좀 안 생기나 하고 기다렸던 적 있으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 세상이라는 건 가정이건 병원이건 기관이건 국가건 항상 돈이 없습니다. 결국 문제는 뭐가 더 급한 일이고 뭐가 더 중요한 일인가 하는 거에 대한 인식입니다. 이거를 정신보건 전문가들만 느끼면 안 되는 거예요. 정신보건 전문가들이 정신보건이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건 자기 애적인 거예요. 남들이 그걸 중요하다고 생각해야지 됩니다. 남들이 이걸 중요하다고 생각하려고 그러면 제 생각이 이렇습니다. 우선 정신보건 영역과 그 정신보건 영역 비스무리한 동네에서 노시는 분들끼리의 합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목소리가 작은데 그 나는 목소리마저 다 다릅니다. 중증 정신질환이 중요하다. 우울증 해결해야지. 자살 해결해야지 무슨 얘기야. 중독은 어떡하려고. 인터넷 중독 먼저 해결하자. 이렇게 하고 있으면 목소리가 전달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신보건 영역에 있어서의 이게 다 중요하죠. 순서를 정하자는 겁니다. 어떻게 순서를 정해야 되냐? 제 생각에는 돈을 써서 재미를 보는 걸 먼저 해야 됩니다. 그래야 돈 주는 사람이 재미가 있습니다. 지난 몇 년간 우리나라에서 예산이 가장 많이 늘어난 분야가 자살 예방입니다. 제가 2010년에 자살예방협회장이 됐을 때 중앙정부의 예산이 6억이었어요. 지금 70억이 넘습니다. 나라 전체로는 100억이 넘었어요. 몇 명 주니까 돈 줄 맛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정신건강의 모든 영역 중에서 관계자들이 열심히 논의를 하고 협력을 해서 이것 먼저 하자. 이거 하면은 사회적으로 투자한 보람이 있다는 걸 알게 될 거야 라는 분야를 먼저 하면 다른 분야도 먼저 따라간다 이거죠. 그죠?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다른 분야를 설득을 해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다 따라가는 문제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재미없는 강의를 또 말씀을 끝까지 잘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 말씀이 여러분들께서 우리나라 정신건강을 좀 더 잘 통합해서 발전시키는 계기로 삼을 수 있으면 더 없는 기쁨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